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배움 주제는 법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입니다.
이런 상황이 있다고 해봅시다. 어, 장사가 잘 안 되었어요. 그래서 사장이 종업원에게 처음에 약속했던 임금, 즉 월급이나 뭐 시급, 주급 등을 얘기하겠죠. 그 돈을 주지 않는다면 이런 경우에 종업원은 처음에 약속했었던 그런 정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을까요? 장사가 잘 안 되어서 사장이 넌 조금 줘야겠다라고 했는데 이런 경우는 과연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음.
사장이 제대로 지급하지 않는 것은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해 다른 사람이 일한 대가를 제대로 지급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은 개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일이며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개인의 권리를 보장하고 안정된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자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법에 따라 해결합니다.
선생님.
법은 개인의 생명이나 재산 등을 보호해서 우리가 안정된 삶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 개인적으로 어떤 생명이나 재산을 보호하는 그런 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찾아오면 더 좋고요. 꼭 생각해보고 오세요.
또 법은 사고나 범죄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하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며 사회 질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을 보호하며 쾌적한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합니다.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것을 예로 살펴보면 먼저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 있게 해주는 것들 있죠. 뭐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경찰관들이 순찰을 돌면서 범죄로부터 안전하게 우리를 지켜주는 그런 범죄 예방도 있고, 그리고 환경오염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쓰레기 무단 투기를 집중 단속하는 등 이런 환경 파괴 등도 예방해주는 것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렇다면 이러한 법이 없다면 우리 사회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될 것인지 먼저 여러분들이 그림 노트에다가 적어서 오세요. 여러분들이 적어온 걸 바탕으로 다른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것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잘 보고 내용 정리해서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
안녕.